안녕하십니까. 정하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쓴 시 중에서 짧은 시 두 편을 낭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밭꽃, 정하선. 저고리 속가슴 백노울음 떨어져 맺힌 이슬에 씻혀 희다못해 슬픈 청상과부 초가지붕 위 가슴 여미는 초가을의 달빛. 얼음 조각상. 차갑고 차가운 것 어머니 되어 아이 안으니 가슴이 녹아내리고. 네, 감사합니다. 이 시 두 편도 제 시집 재회에 실려있는 시입니다. 감사합니다.